안녕하세요. 글로벌 시사뉴스를 전해드리는 X-press News입니다. 구독 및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미국 정부가 연이어 중국과 화웨이에 대한 규제 및 제재를 쏟아내고 있는데요. 오늘은 미국 정부가 중국 화웨이에 대한 기존 반도체 수출 규제 내용을 9월부터 대폭 강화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미국 정부가 미국 시간 5월 15일 중국 통신장비 회사 화웨이로 반도체 수출을 하고 있는 미국 밖 해외 기업에게까지도 화웨이 반도체 수출 규제안을 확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날 미국 정부의 발표에 따르면 전 세계에서 미국산 장비나 소프트웨어, 미국 기술 등을 사용해 제조하는 반도체를 화웨이로 납품할 때에는 사전에 미국 정부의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또한 화웨이 본사 역시도 미국산 소프트웨어나 미국 기술을 사용한 반도체를 구입하거나 반도체 설계를 활용할 경우에도 미국 정부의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이번 조치는 화웨이 본사는 물론이고 하이실리콘 등 화웨이 자회사, 그 외 화웨이 장비를 사용하는 업체에도 적용되기 때문에 향후 중국 화웨이는 해외 시장에서 반도체를 조달하는 데 큰 타격을 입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새 규제는 오는 9월부터 시행될 예정이지만 일반 반도체 제조기업이 화웨이 수출 승인을 신청하더라도 미국 정부가 수출 승인 신청을 반려할 것이라는 게 언론들의 전반적인 관측입니다. 그동안 미국 정부는 화웨이 통신 장비를 사용하면 해당 기업의 기밀을 감청해 중국 정부가 활용할 것이라고 주장해왔으며 이에 대해 중국 정부는 의혹을 전면 부인해왔습니다. 이번 조치 발표 직후 윌버 로스 미 상무장관은 우리는 화웨이와 화웨이의 자회사 하이실리콘이 악용하고 있는 우리의 규정을 개정해서 미국 기술이 미 국익과 외교에 해가 되는 행위를 하는데 이용되는 것을 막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미국 정부는 지난해부터 동맹국에게 화웨이의 5G 장비를 사용하지 말라고 요청해왔고 국내에서는 LGU 플러스만 5G의 화웨이 장비를 쓰고 있습니다. 그동안 미국 정부의 압박에 대해 중국 화웨이는 자사 제품에 미국산 부품을 줄이고 중국산 부품을 늘리는 방식으로 대응했는데 일본 측 언론 보도에 따르면 화웨이의 최신 스마트폰 메이트 30 5G에 들어가는 부품에 중국산 비중은 41.8%로 기존 4G 모델 25.3%보다 16.5% 늘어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의 이번 조치가 글로벌 반도체 공급 회사들에게도 많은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미 미국 내 반도체 생산 공장을 신설하기로 결정한 세계 최대 반도체 위탁 생산 파운드리 업체이자 화웨이의 핵심 반도체 공급자인 대만 TSMC가 가장 많은 타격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미국 기업이지만 미국 밖에서 생산한 반도체를 화웨이에 공급해온 인텔이나 퀄컴도 타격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며 삼성전자나 하이닉스에도 영향을 끼칠 것으로 판단됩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과의 무역전쟁에 있어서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하여 중국을 제재하겠다고 밝혔는데 현지 시각 14일 한 언론사와의 인터뷰에서 트럼프 미 대통령은 해외에서 제품을 생산하는 미 기업에게 새로운 세금을 부과할 수 있다고 말하고 중국에 공장을 둔 미국의 대표 IT 기업 애플에게 세금 폭탄을 때려서라도 생산 기지를 옮겨오겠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날 트럼프 미 대통령은 미 안보에 위협이 되는 기업의 통신장비 사용을 금지한다는 행정명령을 2021년 5월까지 연장해 화웨이, ZTE, 차이나모바일 등 중국 통신 기업들의 미국 내 영업을 1년 더 막기로 했으며 지난 12일엔 트럼프 미 대통령이 미국 연기금의 중국 기업 투자 계획을 중단하라고 지시한 바 있습니다. 미국은 또한 중국 공산당 집권 이전인 중화민국 현재의 대만 시절인 1912년 발행한 채권의 상환을 중국에 압박할 조짐입니다. 미국 채권인 모임인 ABF는 지난 14일 1912년 중국민국이 발행한 이 채권을 이자를 포함해 총 1조 6천억 달러어치 보유하고 있는데 중국이 하나의 중국 원칙을 고수하고 있는 만큼 국제법상 채무를 승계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 및 경제전쟁이 본격화할 것으로 보이는데 미국의 혈맹인 우리나라에게는 어떤 선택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늘 전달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